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
大家好，我是 J K F 女郎啾啾。안녕하세요，제 이름은 J K F 啾啾입니다。
카메라 앞에서는 완전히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계속 사진을 찍다가 음. 지금 이제 이렇게 막 한국말도 하니까 너무 이렇게 좀 친근하고.
看韩文学的，라면 맛있어。
아, <laughs>
아,
<laughs> 라면 보고 갈래？
이거 먹고 갈래?
어, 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어, 먹는데요, 먹는데요.
아, 어, 맞, 맞아요.
먹는데요. 어, 야, 어,
어, 라면 맛있어요. 이거 귀에다가 착용하시면 이렇게.
嗯
제가 넣으라고요?
嗯，
어, 직접 넣어줘.
이렇게, 이렇게 해서.
모르니까.
아이.
아니, 잘 모르잖아요. 이거 반대로 이렇게 잘못 넣으면은.
아니야, 아니야. 잘 넣었어. 들려요?
可以可以可以。
어, 어, 예.
오늘 저희를 초대해 주신 이유가 있나요?
J K F 就是台湾男生所喜欢的性感都在这边。那简单来说，美国有 Playboy 跟 Maxim，然后日本有写真偶像，那台湾就是 J K F。然后我们 J K F 女郎就是负责推广台湾的性感美，所以身为 J K F 女郎，我想要带你们认识一下，带韩国的男生认识一下。
어.
然后再简单一点说，就是日本 A K B 四十八的性感版。J K F 简单来说，就是台湾所有喜欢的性感女生都在这边。